뻔뻔하게 자녀로서 구하라. 여러분, 구하시길 축복합니다. 지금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 같으면 어떤 줄 아세요? 여러분, 기도 안 나와요. 너무나 영적으로 어려운 일이 당하고 계속해서 사건이 연속되잖아요. 오늘 하나님이 침묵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안 계신가벼. 그리고 시험 들어서 교회도 안 나오는 분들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영적인 완전히 다운된 상태로 내려갈 때도 있어요, 여러분. 그렇지 않기를 제발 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하나님, 내 마음을 쟁기질해서라도, 하나님의 방법으로 쟁기질해서라도 논과 밭이 뒤집어 엎어서 새롭게 되는 것처럼 나 좀 살려주세요. 이게 원문의 뜻이에요. 여러분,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쟁기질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오늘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가 뭔 줄 아세요? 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침묵한다고 느낄 때에 영적인 번아웃이 일어나요.